안녕하세요, 앵희입니다. 오늘은 제가 쉽겟이라는 어플에서 구매한 타오바오 제품 언박싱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지금 박스 3개가 도착해 있는데 저는 4월 1일에 주문을 해서 4월 14일, 15일쯤에 나눠서 박스를 받았습니다. 배송기간은 2주 정도 소요되었어요. 먼저 이 박스들을 열기 전에 제가 쉽겟 어플을 어떻게 이용해서 타오바오 제품을 구매를 했는지 소개를 먼저 해드리도록 할게요. 쉽겟 어플에 들어가셔서 이런 화면이 나오면 이 중간에 있는 다해준 마켓이라는 걸 선택을 하시고 여기에 쇼핑하러 가기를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검색어를 한글로 입력하라고 돼 있는데 이쪽에다가 다이어리 꾸미기라고 검색을 해주시고 얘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나오는데 이렇게 우리나라 돈으로 바로바로 확인을 할 수 있어서 가격을 확인하기가 편해요. 근데 저는 보통 여기 정렬에서 신용도 순위를 눌러서 제품을 보는 편입니다. 아무래도 직구를 하는 거니까 조금 신용도가 높은 상점 위주로 이용을 하는 게 제가 조금 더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정렬을 합니다. 참고만 해주세요. 그런데 쉽겟 이용하실 때도 참고하실 점이 한 패키지당 6개 상점, 20개 제품 제한이 있어요. 한 패키지로 구매를 하지 못하는 예시를 들어드리면 7개 상점에서 18개 제품을 구매했을 경우, 그리고 6개 상점에서 21개 제품을 구매했을 경우, 이런 경우에는 한 패키지로 배송이 될 수 없고 두 패키지로 나눠서 주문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당연히 배송비가 2배로 붙겠죠. 그래서 구매를 하실 때 꼭 이런 점을 확인을 하시고 구매를 하셔야 돼요. 그러면 마음에 드는 제품 구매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게 지금 마음에 들어서 하나 눌러보면 이렇게 나오는데 조금 기다리면 금방 이렇게 한국어로 번역이 됩니다. 그러면 이 제품을 구매하고 싶다면은 장바구니에 담기 누르고 그러면 그냥 확인을 누르면 돼요. 이거 같은 경우는 번역하기를 누르면 번역이 되기는 하지만 구매를 꼼꼼하게 하고 싶으시면 이렇게 눌러보면 제품의 사진이 다 나와요. 그리고 또 이렇게 하면 확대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 제품을 판매하는 셀러의 상점을 보고 싶다 하면은 이렇게 내려가서 셀러 상품 전체 보기를 누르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상점 홈에 들어왔으면 저는 인기 상품을 들어가서 보는 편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다양한 제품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타오바오 제품을 구매를 할 때 또 주의하실 점이 지금 여기 푸르름 작가님 그림이 여기 딱 들어가 있어요. 이게 아마도 표절 제품인 것 같아요. 이런 표절 문제는 작가님들이 정말 예민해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제품은 구매를 하지 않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 제가 구매한 제품들도 제가 아는 선에서는 표절이 아니겠다 싶은 제품들만 구매를 했는데 혹시나 표절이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런 무드등 같은 것도 있네요. 가위도 있고 이거 계산기 귀엽다.
이렇게 하고 장바구니를 이동해보면 이전에 담아놓았던 제품들이랑 이렇게 다 보이네요. 그런데 여기서 또 주의할 점은 여기 배송비가 지금 아직은 안 뜨는데 결제를 다 진행을 하면 주문이 되고 이제 결제 대기 상태로 넘어갈 때쯤에 배송비 알림이 와요. 얼마를 입금해달라. 그래서 그 배송비를 입금을 해야 한국으로 넘어와서 저희가 제품을 받을 수 있는 거죠. 배송비는 보통 한 패키지당 제가 주문한 기준으로는 15,000원 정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는 배송이 완료가 돼서 여기 이렇게 주문 완료된 내역들이 있어요. 저는 평소에 타오바오가 엄청 저렴한 건 알고는 있었지만 뭔가 중국 제품이니까 구매하는 게 어려울 것 같아서 도전을 못했었거든요. 근데 이 쉽겟 어플은 중국어로 번역을 해주기도 하고, 그리고 이런 문구류가 아니더라도 패션이나 디지털, 완구, 스포츠, 가전제품 같은 것들도 쉽겟 어플로 구매를 쉽게 하실 수 있으니까 한 번쯤은 구매를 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구매한 제품들을 뜯어서 보여드릴게요. 참고로 이 친구는 그냥 귀여워서 뒀습니다. 귀엽죠? 지금 제가 세 박스를 다 뜯어봤는데 진짜 많아요. 이거를 제가 테마별로 조금 분류를 해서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분류를 하고 오겠습니다. 첫 번째는 다꾸에 필요한 아이템들을 이렇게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끄면 그림이 나오는 테이프라고 해서 신기해서 사봤습니다. 한번 써볼까요? 이렇게 생겼는데 이렇게 딸깍딸깍 이런 스타일이네요. 오, 대박! 요거는 이렇게 날씨가 표시되는 테이프예요. 다음은 5가지 펜 세트를 사봤습니다. 제가 평소에 쓰던 펜이랑 조금 느낌이 비슷한 것 같긴 해요. 오, 잉크펜이에요. 오, 이 펜 필기감 괜찮아요. 별로 솔직히 그렇게 기대는 안 했는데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오, 무난하게 완전 잘 쓸 것 같습니다. 가격도 진짜 저렴해요. 다음은 이런 줄자를 사봤어요. 귀엽죠? 제가 가지고 있던 줄자가 고장이 나서 한번 사봤습니다. 앞에는 센티미터가 있고 뒤에는 인치로 표시가 돼 있네요. 딱 잘 걸리고 좋은데? 한 번에 되나? 아야! 오, 놀래라. <laughs> 좋습니다. 아, 귀여워요. 다음은 칼인데 이것도 제가 노란색을 샀네요. 생각보다 엄청 납작해요. 이거는 이렇게 쓰는 칼입니다. 앞으로 언박싱 할 때 이 칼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훨씬 귀엽잖아요. 요거보다는. 다음은 가위를 사봤어요. 이거는 핑킹 가위 세트예요. 이렇게 어떤 모양으로 잘리는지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먼저 이런 구불구불 모양. 아, 여기 칼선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오, 신기하다. 오, 이것 봐요. 너무 신기한데? 오, 앞으로 다꾸할 때 아주 요긴하게 쓰겠어요. 다음은 이런 뾰족뾰족한 모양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잘려요. 다음은 볼록볼록 모양. 칼선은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거 예쁘겠다. 완전 좋은데요? 밋밋한 종이에 포인트를 주기 좋을 것 같아요. 요 세 개로 잘 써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요 집게도 사봤습니다. 되게 종류가 엄청 다양해요. 10가지나 들어있네요. 요거는 무지 다이어리가 잘 벌어지기 때문에 찝어주려고 샀어요. 조그만하고 너무 귀엽습니다. 색깔도 이쁘고. 다음은 제가 정말 기대했던 제품인데 요거는 사진이나 글을 즉석으로 프린터 해줄 수 있는 기기예요. 그래서 구성은 이렇게 종이도 포함되어 있고 요거는 제 생각에 커버인 것 같습니다. 한번 뜯어서 볼게요. 오, 이쁘다 이쁘다. 민트색 골랐는데 진짜 이쁜데요? 크기도 완전 컴팩트하고 이거는 충전기겠죠? 이렇게 꽂아서 충전도 할 수 있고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오, 불이 들어왔어요. 꾹 누르면 전원이 켜집니다. 이게 이렇게 하면 안에 열려요. 지금 종이가 껴있습니다. 이 속지를 다 자르면 이걸로 바꿔주면 되는데 진짜 충분히 많이 왔어요. 사용 방법은 이 전원을 켜시고 페이퍼랑이라는 어플을 다운을 받으세요. 그리고 여기서 플러스를 먼저 누르면 기기를 스캔을 하고 있는데 여기 블루투스를 켜놓고 여기도 켜놓으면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연결이 됐으면 제가 테스트를 조금 해봤는데 여기 노트 편집에 들어가면 그래서 텍스트를 고를 수 있어요. 이런 말풍선도 있고 표도 만들 수 있고 사진도 넣을 수도 있고 이모티콘 이런 고양이 캐릭터들도 귀엽게 있네요. 이런 것도 있고 배경도 이렇게 고를 수 있어요. 오, 그래피티? 이거는 뭐 그림을 그려서 뽑나 보다. 배경을 한번 예쁜 걸 골라가지고 글을 써서 뽑아볼게요. 앵희, 구독, 여기 이모티콘도 넣을 수 있겠죠? 이런 귀여운 애도 넣어보고 이렇게 해서 한번 출력을 해볼게요. 여기 인쇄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바로 프린트하기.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나오네요. 세로 길이에 제한은 없나 봐요. 오, 길쭉하게 잘 나왔어요. 귀엽다. 글씨는 엄청 조그맣게 나옵니다. 이번에는 사진을 한번 인화를 해볼게요. 밝기도 이렇게 조절을 할 수 있어요. 이게 공책에 그린 그림이라 그런지 더 자연스럽게 나오는 것 같아요. 아, 귀엽다. 이번에는 이 템플릿 공장을 눌러볼게요. 이런 다양한 귀여운 템플릿들이 있네요. 너무 귀여운데? To-do list도 있고 그냥 이런 귀여운 포스트잇도 있고 명함도 있네요. 오, 좋아. 신기해. 대박. 앵이스 취미생활 회사 다니는 앵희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여러분. 요 배너 만들기도 한번 해볼게요.
아, 대박이다. 진짜 크게 나온다. 이거 진짜 가격이 제일 비싼 만큼 값어치를 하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좋다. 다꾸하는데 제가 꼭 이걸 활용해서 써보겠습니다. 다음은 이렇게 종이류들을 사봤는데 요것들을 보여드릴게요. 이게 끊어서 쓰는 타입이라서 신기해서 또 사봤습니다. 이번에 신기해서 산 게 많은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접착제가 붙어 있어서 요거를 뜯어가지고 바로 쓰면 됩니다. 이런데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끊으면 되는 것 같아요. 포스트잇인데 풀칠이 다 돼 있는 포스트잇이라고 생각해주시면 돼요. 붙이고 이렇게 끊으면 됩니다. 색깔이 여러 개 있던데 마음에 드는 색 고르시면 되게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평상시에. 다음에 요거는 되게 얇은 불투명한 스타일의 종이에요. 이렇게 한 장씩 뜯어가지고 예를 들어 이런 글자 위에다가 글을 쓰고 싶다 하면 이 종이를 붙이고 위에다가 이걸 떼도 티가 안 난다 이거죠. 요럴 때 쓰는 종이가 되고, 다꾸할 때는 그림 같은 스티커를 붙여놓고 그 이후에 글을 쓸 때 이 종이를 쓰면 좋을 것 같아서 사봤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길쭉한 스타일의 종이에요. 요거는 잘라서 써보려고 사봤습니다. 이거는 뜯고, 엥? 떡메몬지인 줄 알았는데 종이가 따로 돼 있군요. 접어서 이렇게 쓸 수도 있나 봐요. 요거는 끝에만 이렇게 잘라서 쓰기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요건데 이건 2021년 날짜가 다 들어가 있는 종이라서 사봤습니다. 이렇게 2021년 상반기랑 하반기 날짜가 각각 포함이 돼 있어요. 상반기는 1월 달력도 있고 이렇게 1월 1일부터 해서 쭈루루루루, 그래서 필요한 날짜마다 딱 뜯어서 다꾸할 때 써주기도 좋을 것 같아요. 완전 활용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매일매일의 일상을 기록을 해도 좋을 것 같고요. 하반기도 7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 있습니다. 다양한 일러스트나 글귀가 들어가 있어요. 이거 완전 잘 산 것 같아요. 다음은 요건데 이것도 달력도 있고 휴대폰을 얼마나 했나 이런 거 표시하는 것도 있는 것 같고, 프로젝트, 리뷰, 메모, 이것도 물을 얼마나 먹었냐 이런 거, 음악, 데일리 이런 포스트잇 같은 스타일도 있고 되게 다양해서 잘 쓸 것 같다. 크기도 조그만해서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요거는 패턴이 들어가 있는 종이를 사봤습니다. 패턴별로 종이가 진짜 넉넉하게 들어있어요. 30장 정도? 예쁘다.
패턴이 진짜 제가 좋아하는 딱 체크무늬 스타일인데요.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오, 진짜 예쁘죠? 10가지 스타일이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이것도 종이인데 뜯어봅시다. 이거 롤로 돼 있네요. 아, 이거 스티커예요. 이거 이렇게 뜯어가지고 이렇게 뜯어서 붙이는 스타일이네요. 마스킹테이프 큰 버전이네요. 여기서부터 여기 파란색까지가 한 턴이네요. 이렇게. 이거는 이렇게 고무줄을 튕겨 놓겠습니다. 다음은 도장이랑 도장 찍을 것들도 다양하게 사봤습니다. 요 도장을 먼저 찍어볼게요. 주황색에 찍어볼까? 이렇게 잘 묻어있고요. 얍! 오! 예쁘다. 오, 완전 예쁘게 선명하게 잘 찍혔죠? 요런 모양도 요거는 초록색에다가 살살만 찍어도 될 것 같아요. 잉크가 엄청 많아가지고 요런 모양 살짝 번지긴 했는데 요런 느낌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걸로 오늘 날짜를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4월 18일. 초록색은 엄청 진하게 나오죠. 주황색으로도 예쁘다. 이렇게 4월 18일을 표시를 해줬어요. 예쁘죠? 그리고 이런 것도 샀는데 하나씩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런 물결 모양, 이런 세모 모양도 있고 쬐끄만 거, 다이아몬드, 육각형, 하트. 근데 이 핑크 컬러가 잉크가 엄청 연해요. 주황색에 한 번 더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6가지 패턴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가장 많이 산 스티커류를 보여드릴게요. 먼저 저는 이게 정말 궁금했어요. 이게 스티커인데 공책처럼 되어 있더라고요. 요거는 이렇게 공책 형식으로 이게 총 25장이나 들어가 있대요. 진짜 많죠? 종이 스티커예요. 이렇게 떼가지고 쓰는 건데 가성비가 진짜 좋아요. 그리고 뒤쪽에는 유포지 스티커가 있어요. 이런 게 유포지 맞나? 이렇게 비치는 스타일의 스티커인데 엄청 얇은 그런 스티커가 뒤에 또 한가득 있습니다. 그래서 반은 종이인 것 같고 반은 유포지인 것 같아요. 이렇게는 같은 데서 산 것 같습니다. 엄청 길어요. 이렇게 뒷대지가 하나가 있고 이렇게 스티커가 두 장이 들어있네요. 종이 스티커도 있고 이런 필름 스티커도 있네요. 이것도 아까 스티커처럼 엄청 얇은 재질의 스티커입니다. 각각 아낌없이 쓰기 좋을 것 같네요. 이것도 앞에는 필름, 뒤에는 종이 스티커로 되어 있어요. 알파벳 스티커라서 무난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금박 스타일의 스티커인데 좀 특이해서 사봤어요. 이렇게 다른 스타일의 두 장이 들어가 있습니다. 한 장 떼볼게요. 진짜 안 떼진다. 이렇게 떼서 여기 붙여서 쓰려고요. 다꾸할 때 이런 새로운 스타일 하나 써주면 다꾸가 덜 밋밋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오, 재밌어, 재밌어. 이렇게 귀여운 캐릭터 스티커 4종류도 사봤어요. 이것도 종이 스티커일 텐데 한번 뜯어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두 가지 스타일이 들어있습니다. 뜯어서 붙이면 귀엽습니다. 귀여워, 귀여워. 제가 갈색 동물 스티커를 진짜 좋아하는데 얘들도 역시 귀엽네요. 그리고 요거 초록색은 요런 스타일의 스티커가 또 들어가 있고, 요거는 또 빵이 컨셉인가 보다. 요렇게 두 가지 스타일. 그리고 요건 또 토끼가 들어가 있네요. 귀엽다. 이렇게 두 가지. 이렇게도 두 가지 종류를 사봤어요. 되게 다양하게 들어있네요. 이렇게 네 가지 디자인이 들어있어요. 특히 이거 진짜 예쁜 것 같아요. 너무 제가 좋아하는 감성입니다. 너무 예쁜데? 이렇게 다양한 문구가 들어있어요. 제가 또 글자 겹쳐서 붙이는 거 좋아하는데 이런 것도 진짜 잘 쓰겠다. 이런 도형 스티커들도 있고 이것도 다양하게 있는 것 같으니까 한번 뜯어봅시다. 이것도 아까랑 비슷하게 글자 스티커 두 종류, 도형 스티커 두 종류 이렇게 들어있네요. 마음에 들어요. 다음은 이런 큼지막한 종류의 도형 스티커들을 사봤습니다. 요거는 하트 스티커고 요거는 별 스티커예요. 제가 별 스티커는 별로 없어서 한번 써보려고 사봤어요. 이게 재질이 다 비슷해서 한 가지만 보여드리면 종이 스티커입니다. 이게 잘 빠지고 스티커들끼리 나가고 난리가 납니다. 빳빳한 종이 재질이에요. 요런 문구가 들어가 있는 하트 스티커도 사봤고, 요런 입체적인 하트 스티커, 이것도 이쁘다. 그리고 요거는 컬러가 다양한 하트 스티커. 이렇게 보면은 하트가 좀 빠진 게 있죠. 이게 종이가 빳빳하다 보니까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다음은 요것도 스티커류인데 이런 팩에 들어있는 조각 스티커들, 이런 것들 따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요거는 이렇게 다양한 종류의 스티커들이 있습니다. 블랙이랑 옐로우 컬러가 메인 컬러인 스티커들이에요. 무드가 되게 예뻐서 사봤습니다. 요거를 한 장만 떼서 붙여봅시다. 오, 뭐야? 반전. 아, 이거 배경, 이거 하트만 따로 했네요. 몰랐어. 이렇게. 예쁘다. 붙이니까 꽤나 선명하게 나옵니다. 종이가 얇다 보니까 잘 구겨지는 단점은 있어요. 예쁘다. 붙이니까 진짜 예쁘네요. 다음은 요 팩도 사봤어요. 이렇게 앞에는 이런 종이 스티커들이 있는데 경고문 느낌의 스티커들이요. 되게 느낌 있다. 오, 다꾸에 해주면 꽤나 느낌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필름 스티커예요. 대부분 이렇게 필름으로 되어 있어요. 이것도 제가 한번 붙여서 보여드릴게요. 예쁘다. 오, 진짜 선명해요, 붙이니까. 너무 예쁜데?
Eat, Sleep, Code, Repeat. 확실히 필름만의 느낌이 있어서 너무 좋네요. 이런 거는 종이 뒤에 깔고 위에 겹쳐도 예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 패키지를 한번 사봤어요. 뭔가 가득가득 들어있는 것 같죠? 한번 봅시다. 빵이 컨셉인가? 마테가 10종류가 들어있고 여기는 종이 떡메가 들어있는 것 같아요. 오. 이런 다양한 종류의 종이들이 들어있습니다.
오.
빵이 컨셉인가 봐요. 그리고 이쪽에는 이런 유포지 스티커들이 가득 들어있어요. 오. 이거 하나만 뜯어서 붙여볼게요. 역시 엄청 얇습니다. 또 붙이면 오, 괜찮다. 붙이니까 진짜 괜찮아요. 이런 빵 그림도 엄청 사실적이게 그려놨어요. 이 크로와상, 아이고, 아이고 찢어졌다. 마음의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뜯으시면 됩니다. 저처럼 성격이 급하지 않으시면. 오, 대박. 붙이니까 진짜 실사 같아요. 솔직히 이렇게 봤을 때는 예쁜가 싶었는데 이렇게 붙이니까 확실히 마음에 드네요. 그리고 마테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종류가 엄청 많은데 몇 가지만 스크랩을 해가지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이 커다란 거. 와, 대박이다. 진짜 이쁘다. 이 일본어가 있는 게 조금 신경 쓰이긴 하는데 이렇게 빵 종류가 아주 가득합니다. 진짜 많다. 이런 일러스트도 있어요. 사람도 들어가 있고 조리 기구들 그림도 있네요. 이렇게 꿀벌이랑 꽃도 있고 이런 그냥 단색 마테도 있고 줄무늬 마테도 있어요. 생각보다 붙여놓으니까 확실히 퀄리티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만족스럽습니다. 마지막은 이런 롤 형식으로 된 스티커랑 마스킹 테이프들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여기 전부 다 롤 스티커인데 진짜 많겠다 이거는. 일단 이거를 다 뜯고 한꺼번에 보여드릴게요. 먼저 요거는 하리보 젤리같이 생긴 애들이 지금 늘어져 있어요. 이렇게 쭈루루룩 있습니다. 펄도 들어가 있고 예뻐요 완전. 이거를 이렇게 뜯는 거겠지? 제가 잘못 보고 샀나 봐요. 이거 하나하나 뜯어서 쓸 수 있는 건 줄 알았는데 이게 한꺼번에 이렇게 뜯기네요. <laughs> 뭐 귀여우니까 됐지 뭐, 그쵸? 그렇다면 다른 것도 이렇다는 말인데 요거는 우주입니다. 예쁘다. 아마도 이거는 인스처럼 잘라서 써야 될 것 같긴 합니다. 좀 번거롭긴 해도 스티커 자체는 예쁘니까 이런 느낌입니다. 다음은 케이크 모양.
이런 케이크 다양하게 들어가 있어요. 컬러가 근데 진짜 진하다. 필름에 붙어 있어서 그런지. 이거는 이렇게 숫자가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반짝반짝하게 붙여봤어요. 붙여보니까 진짜 이쁘긴 한데 요거를 하나하나 잘라서 써야 한다는 불편함이 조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사봤는데 이거는 원 스티커예요. 이렇게 돌돌돌돌 말려있는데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떼가지고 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원 스티커. 근데 보면은 엄청 얇아서 뒤에 모눈이 다 비치죠. 그래서 요거는 조금 연한 톤의 원 스티커이고 요건 조금 진한 컬러의 원 스티커예요. 양이 엄청 많아서 진짜 평생 못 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마스킹 테이프인데 귀엽길래 한번 담아봤습니다. 오, 붙이면 더 선명해질 것 같아요. 오, 붙이는 순간 선명해지는 거 보셨죠? 제가 이런 지하철 타고 있는 캐릭터를 보면 넘어갈 수 없어요. 항상 사게 되는 것 같아요. 제 일상의 일부분이 지하철 타고 있는 거라서. 요렇게가 마스킹 테이프 하나에 들어가 있는 일러스트인데 예쁘죠? 너무 귀엽다. 그리고 요런 마스킹 테이프 세트도 사봤어요. 이렇게 레드 계열이랑 그린, 블루가 섞여 있네요. 몇 가지만 스크랩을 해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런 마스킹 테이프를 싫어하는데 이거 좀 잘못 샀다. 이 안에는 접착력이 없고 그래서 하나씩 떼서 이렇게 쓰는 겁니다. 이렇게 고무줄을 안 튕겨 놓으면 이게 지금 다 풀려서 난리가 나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는 게 나아요. 이 하트 무늬는 궁금하니까 한번 볼게요. 이거는 이렇게 하나씩 뜯어 쓰는 하트 스티커입니다. 이렇게 예쁘다. 이런 것도 진짜 양이 너무 많아서 평생 못 쓸 것 같은데요. 오늘 이렇게 쉽겟 어플을 통해서 구매한 타오바오 10만원어치 하울 제품들을 소개를 해드렸어요. 근데 타오바오 제품이 진짜 저렴하니까 10만원으로 진짜 많이 살 수 있어요. 그래서 소개를 해드리는데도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린 것 같습니다. 최대한 제가 요점만 말씀을 드리려고 노력을 하기는 했는데 영상이 길어져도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